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 셀 개강 삼월 둘째 주 셀 모임 자료의 본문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다윗의 시로 위에 표제에 쓰여져 있습니다. 먼저 성경 한 절 한 절씩 보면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찬양도 있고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십구 절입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나의 구원, 요새, 또 내가 흔들리지 않을, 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구절에서 다윗이 지금 편안한 환경만은 아닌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찬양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근데, 음, 여기에 사용되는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히브리어의 아크라는 단어인데 일 절, 이 절, 사 절, 육 절에 반복적으로 맨 처음에 나와요. 근데 우리 개역 한글에 번역될 때는 그게 많이 빠지면서 원래는 진실로, 참으로 이런 단어인데 그것이 뭐, 음, 뭐뭐만, 하나님만, 뭐, 또는 오직, 어, 이런 곳에 들어가서 번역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확실한 신뢰성을 표현하는 거죠. 확실성을 표현하는 단어예요. 그것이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 구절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나의라는 고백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나의 영혼이, 나의 구원이, 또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 이렇게 반복해서 하고 있는 것을 봐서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믿는다고 하는 것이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주관적인 사실로 받아들이는 거죠. 체험적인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내가 알아 할 때는 그냥 지식적으로 머리로 아는 게 아니고 정말 부부가 깊은 관계 속에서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은 모르는 것까지 다 아는 것처럼 그런 암, 암, 그런 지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의 구원, 나의 구세주 이런 표현을 사용하면서 어, 하나님과의 나의 그 친밀한 관계성 속에서, 어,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영혼이 잠잠히만 하나님만 바라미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상황은 피난처를 찾고 반석을 찾고 요새를 찾고 뭔가 의지하고 안전한 곳을 찾는데 여기 보면은 자기가 잠잠히 묵상하는 그분을 기다리는, 그러니까 상황은 밖에는 막 비바람이 몰아치고 폭풍우가 치는데 자기는 하나님 앞에 시선을 돌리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그럴 수 없는 환경인데 시선을 하나님 앞에 고정시키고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 구원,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자기의 눈을 지금 눈앞에 버려진 환경에 돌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삼 절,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는 지금 이 시인 본인의 상태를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악인들이 행악하는 그 모습과 그것을 사 절에 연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표현하기를 지금 어떻다고 이야기하냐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로 되어 있는데 우리 개역 한글 성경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그렇게 안정되지 않은 위기 상황 앞에 정말 풍전, 풍전 등화와 같은 바람이 불면 꺼질 것만 같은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겉툭 건드리면 쑥 그냥 수축되었던 든든해 보이던 것도 다 허물어질 것 같은 그런 상황으로 자기가 있는데 그게 누구 때문이냐? 지금 누가 공격을 하느냐? 적들이 자기를 죽으려, 죽이려고 일제히 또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을 공격하기를 너희가 언제까지 하려느냐 하면서 아기들의 행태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한다. 악인들의 그 대표적인 속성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성령을 따르지 않는 그 열매를 보았을 때 이것이 성령인가 어, 악한 영으로 말미암음인가 알 수 있는 증거 하나가 바로 거짓이에요. 거짓의 영이기 때문에 사단은 그 열매가 항상 거짓된 것이 많이 드러나요. 그래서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겉과 속이 다른 거, 외식하는 거, 이중성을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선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올지라도 겉과 속이 다르게 속으로 겉으로는 부드러운 말, 좋은 말, 축복의 말을 하는데 한 입으로 다른 속으로는 그 다른 것이 들어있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상황을 지금 하나님 앞에 낱낱이 또 그 정황을 일일이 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시인은 다시 이런 상황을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 찬양으로 시작한 것과 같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다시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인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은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위협적이기 때문에 다른 것이 보이거나 들리지 않아요. 그 사건 자체에 몰입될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불안함과 두려움과 또 앞으로 이 일이 어떻게 전, 전개될지 불안, 어, 걱정과 염려 속에 어, 몰입될 수 있는, 있을 만한 충분한 상황인 거죠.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자기 영혼에게 명을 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그런 속에서 잠잠한다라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선을 돌리는 거예요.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이 상황을 지켜보고 알고 계신 하나님, 내 눈에 보이지 않고 지금 상황은 너무나 열악하고 내가 바로 바람처럼 꺼져버릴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 바람 앞에 등불처럼 꺼질 것 같지만 이 모든 상황을 주시하고 계신 하나님, 그것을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께 자기의 시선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되지 않으니까 이 상황 때문에 자기가 자꾸 불안에 시들리거나 흔들, 흔들리거나 어, 두려움에 넘어가지 않도록, 낙담에 빠져버리지 않도록 그 전에 자기 영혼한테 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자기를 바라보는 거예요. 어, 이럴 때는 좀 객관적으로 자기를, 자기를 객관화시킬 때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정말 상황이 급박할 때, 어, 정말 힘들 때 왜 셀프 칭찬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정말 힘들고 내가 어찌할 수 없을 때 내가 시선을 하나님께 돌렸지만 내 마음과 또 내 심정이 자꾸 요동치게 되고 그 상황 자체에 몰입하게 될 때, 어, 자기를 객관화시켜서 아무개야, 주원아, 네가 하나님만 바라라. 자기에게 명령을 하는 거죠. 자기 영혼이 하나님 앞에 다시 집중되어질 수 있도록 어, 힘쓰고 애쓰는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다시 어, 선언을 하는 거죠. 무릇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만 온다. 그만이 나의 반석이다. 다시 아까 히브리 단어 아크가 사용된 오직 하나님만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에는 원래 참으로, 진실로 이런 단어가 들어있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절대적인 이 시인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표현하는 단어예요. 상황은 이렇지만 내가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나를 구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겠다. 이런 어, 결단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은 현실에서 느끼게 되는 감정을 넘어서서 보이는 대로 마음이 따라가 버리지 않도록, 또 하나님을 믿고자 하고 시선을 집중하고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한다라는 것이 막연한 기대나 허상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하실 거라는 확실한 신뢰에서 비롯된 믿음의 고백을 지금 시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했어요. 시시로, 그러니까 시시각각, 어, 순간순간마다. 그 합하면 뭐예요? 모든 시간, every day, every time, 모든 시간에 all day, 항상 하나님을 모든 날에 기억하고 그분을 의지해라. 계속해서 공격해 오니까 언제든지 이 일이 좀 해결됐다 싶으면 또 다른 걱정이 생기잖아요. 아이들 다 키웠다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라는 게 시시각각 시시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 시인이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한 다음에 그럼에도 끊임없이 공격이 있을 테니 시시로 하나님만 의지해라. 그리고 두 번째 방법, 그 앞에 마음을 토해내라. 이렇게 얘기해요. 속에 있는 걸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남김없이. 그냥 뭔가 움켜놓고 괜찮아요 하나님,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저는 감당할 수 있어요. 이거하고 다른 차원인 거죠. 그렇게 하면 뭐 겉으로는 경건한 모습을 얼마든지 갖출 수 있지만 이 속으로 내가 병이 들기 시작해요. 하나님 앞에서 다 토해내는 일들을 해야 돼요. 자기 죄악도, 자기 연약함도, 자기 상처도, 자기의 근심과 염려와 불안, 걱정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시시로 의지하고 구원하실 줄을 믿고 토해내는 작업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어요. 왜 그것을 해야 되냐? 왜 그것이 가능하냐? 그 뒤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안전한 지대라는 거예요. 그만큼 안전한 장소가 없는 거예요. 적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막아주고 방어해 줄 만한 가장 튼튼한 울타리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서 의지하고 안전한 가운데 내 속에 있는 것을 다 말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그래서요. 구 절에 아, 시작을 아, 슬프도다. 우리 그 개역성경 한글에는 참으로 헛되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뭐 같은 뜻이에요. 근데 슬프다보다는 사실은 이거는 헛되다가 원어의 의미에 가까워요. 그 전도서에서 많이 사용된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할 때의 단어 헤벨이라는 단어를 여기에 사용하고 있어요. 정말 헛되구나 이런, 이런 이, 이야기예요. 이 헤벨이라는 거는 순간, 순식, 여기 입김이라고 인생을 표현했지만 그냥 바람처럼 순식간에 지나가는 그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허무함, 덧없음. 그래서 바람, 숨, 한숨, 호흡 이런 단어예요. 헤벨이라는 것이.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짧게 순식간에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이 꼭 입김과 같다는, 그렇게 가볍고 그냥 사라져, 소리 없이 사라져버리는 입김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악인, 악인들은, 악행하는 자들은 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들을 저울에 달면 입김보다도 경하리라, 가벼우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사라져버릴 인생, 지나가 버리면 끝인 인생. 그렇다고 덧없는 인생이라고 우리 이야기하진 않죠. 거기 다 의미가 있지만 인생 자체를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바닥까지 내려가야 그 다음에 그 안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요, 이 찬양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백이 참 중요하고 귀한 고백이에요. 인생에 무엇을 탈취하고 포악하, 포악함으로 그 다음 요절에 나오죠. 탈취한 것으로 자랑하고 그거 하나라도 더 차지하고 소유하려고 그것을 위해 매일 싸우고 이런 모든 것들이 허망한 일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차피 한번 지나가는 인생인데 거기에 치심하지 말으라고 얘기해요. 물질에, 재물에 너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치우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인생에 대해서 그 가운데 벌어지는 돈과 권력, 포악됨, 또 그것을 쟁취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마-, 만듭니다. 그래서 악인들이 잘 되는 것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거-, 권력이나 세상의 재물의 허망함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도구일 뿐이고 그렇게 쓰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흔들리지 말아라. 그리고 오히려 잠잠해라. 하나님을 기다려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이렇게 시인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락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하심은 주께 속하였 주카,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말씀에서 여기 나오는 두 단어, 하나님의 권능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함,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 있는 속, 성품, 속성인데 하나님께 속해 있는데 이것이 정말 다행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상반되는, 대비되는, 어, 두 가지 요소죠. 권능이라는 거는 강한, 강력한 능력, 파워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인자함은 정말 헤세드, 끝없는 사랑과 같은 큰 사랑, 헤세드 같은 정말 하나님이 한량없는 사랑, 우리를 끊임없이 품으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 둘 중에 만약에 인자하심이 없고 권능만 있으신 공의 하나님이라고 하면 악인들은 심판받겠지만 우리 역시도 죄에 따라 벌 받고 그걸로 끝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인자하심, 긍휼하심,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자비로우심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인자와 사랑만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권능 또 그, 어, 심판주로 오실 하나님, 공의로 오신 하나님을 빼버린다면 뭐 물에 물 탄 듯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는 거죠. 정말 진리를 선언하고 선포할 수 없는 자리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느 것으로 치우치지 않고 어, 권능만 있고 인자가 없다 그러면 무자비해질 거예요. 근데 인자만 있고 권능은 없다? 그건 또 어, 너무 그냥 어, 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빠지게 되면 세상에 또 악이, 악은 악으로 그냥 치우쳐서 끝나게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권능도 하나님께 속하였고 인자하심도 하나님께 속하였다. 주께서 지금 끊임없이 자기를 공격하는 그 악인들을 또 내 안에 있는 악한 것도 행위대로 갚으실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보다 그 인자와 권능을 지니신 하나님을 바라봐라. 내 영혼아 흔들리지 말고 치심치 말고 오직 구원이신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만 바라라. 이런 메시지를 오늘 시편 육십이 편을 통해서 다윗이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이 당시의 상황이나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나 끊임없는 위협이나 두려움의 문제들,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 건 동일합니다. 이 가운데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볼 것인가, 상황을 바라볼 것인가, 하나님께 우리의 눈을 돌, 돌릴 것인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이 상황과 문제보다 더 크시고 그걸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때 우리 안에 정말 참 평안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다, 피난처시다 이렇게 고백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선택과 집중입니다. 어, 무엇을 선택하고 어디에 집중할 것인가. 거기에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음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셀 식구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피난처시요 요새가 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또 마음이 괴롭고 슬프고 고난 가운데 있던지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오직 저만이 나의 구원이시라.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며 또 우리의 시선을 현실에 두기보다 보이는 것을 쫓기보다 살아계신 구원이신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그 가운데 주시는 평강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셀원들과 함께 나눌 때에 각 셀들의 역사하여 주셔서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